임신한 토끼가 아기를 낳는다는데? 밥 주고 물 주고 시간이 지나면 아기들이 태어난대. 너무 귀엽잖아. 바로 뜯어볼게. 여기 엄마 토끼 먹이도 분리해줄게. 귀여워. 물통도 분리. 귀여워. 상자에도 뭐가 들어있어서 뜯어볼게. 뭐야? 아가들 머리띠, 엄마 토끼 집, 한 마리에서 네 마리 사이로 낳는데 엄마 토끼부터 꺼내줄게. 완전 귀여워. 밥 먹여줄게. 어, 뭐야? 눈도 감아. 귀여워. 자, 일단 이거를 집에다 깔아주고 물 채워줄게. 어, 어떡해, 어떡해. 일단 엄마 토끼 먼저 넣어주고 이렇게 물도 줄게. 육십 분 뒤에 올게. 아직도 토끼가 아기를 안 낳았어. 나 혹시 사기당한 걸까? 아기 낳는 건 못 봤는데 여기 토끼들이 몇 마리 보여. 열어볼게. 와, 나는 세 마리밖에 안 낳았어. 그래도 엄청 뽀짝하고 귀여워. 아니, 근데 엄청 신기하네. 토끼들이 어디서 나온 거지?